MBN 한문철의 아차차 아이템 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보험사랑 합의냐 소송이냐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보험사랑 합의할 때는 보험약관대로 하죠. 그러죠. 보험약관에 정해져 있는 기준대로. 근데 보험약관은 법이 아닙니다. 보험회사에서 자기네한테 유리하게 만들어 놓은 기준이죠. 보험약관대로 합의하면 보험사가 유리하고 피해자가 불리합니다. 보험약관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 이 약관에 의해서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법원에 소송 걸어서 보상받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선택권은 피해자한테 있는 거예요. 피해자가 아, 나 귀찮아 빨리 끝내고 싶어 하면 보험약관대로 끝내는 거고요. 아니야, 왜 그렇게 적어? 나 더 받을래. 시간이 걸리고 비용이 들더라 나 더 받을래. 라고 하면 소송하는 겁니다. 약관에 의한 보상이냐 소송에 의한 보상이냐는 피해자가 선택하는 겁니다. 소송하려면은 비용이 들고 시간이 걸리죠. 보통 사망사고는 4개월 내지 6개월, 부상사고는 8개월 내지 한 1년 정도 걸립니다. 시간이 걸리고 또 나홀로 소송을 할 수도 있겠지만 복잡하거나 큰 사건은 나홀로 소송 못하죠. 그럼 변호사 비용이 들죠. 그 시간과 비용을 감안해서 소송할 것이냐, 약관에서 일찍 합의할 것이냐 결정해야 돼요. 소송해야 될 사건이 있고 소송하지 못할 사건이 있습니다. 소송해야 될 사건은 큰 사건, 소송하지 못할 사건은 조그마한 사건. 크다는 것은 액수가 크다는 거예요. 크게 다쳤다라고 소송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크게 다치거나 사망했으면 소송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반드시 그런 것만 아닙니다. 피해자 과실이 크면은 나중에 받을 게 하나도 없을 때도 있어요. 예컨대 길에 누워있다가 차에 받쳐갖고 식물인간이 됐어요. 그리고 보험사가 치료비를 갖다 2억 원이나 내줬습니다. 근데 피해자 나이가 많습니다. 피해자 나이가 많으면 받을 게 없어요. 피해자 과실 70% 빼고 나면은 예컨대 원래 받을 게 2억 원 정도 됐는데 과실 70% 빼면은 6천만 원밖에 안 남아요. 근데 보험사가 내준 치료비가 2억 원이면은 2억 원 중에서 내 과실에 해당되는 70%, 1억 4천만 내가 토해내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8천만 원이 돼요. 그럼 그거는 소송해봤자 빵이 되거든요. 빵. 그럼 그건 소송하지 말아야죠. 소송할 수 있는 사건은 사망사고, 그리고 장애가 확실한 사건들, 장애가 큰 사건들. 그럴 땐 소송하는 게 유리합니다. 소송하지 않는 것과 차이가 많이 나죠. 소송하지 못할 사건들이 있어요.
피해자 과실이 큰 사건. 그래서 보험사가 치료비나 대주면 다행인 사건. 그때 소송 못해요. 또 장애가 남지 않는 부상사고. 예컨대 병원에 2주 정도 입원했고 퇴원했는데 괜찮다. 그러면 그 소송하면 소송비용 못 건져요. 나홀로 소송을 하더라도 법원에 한 10번은 가야 되거든요. 직장인이 10번에 법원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어요? 그것도 낮 일과 시간에? 어렵죠. 그렇게 해서 예컨대 보험사가 100만 원 준다 그랬다. 근데 소송해갖고 잘하면 150만 원 되겠죠. 150만 원이나. 보험사가 100만 원 준다는 게 한 150만 원 정도 되는데 또 인지대 송달료도 한 2, 30만 원 붙이죠. 법원에 왔다 갔다 하죠. 그런 소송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장애가 없는 사건은 변호사, 나 시간 없어 변호사한테 맡기겠다. 변호사한테 맡기면 변호사 비용이 안 나와요. 기본적으로 변호사 비용 300만 원 이상 달라고 그러잖아요. 보험사가 100만 원 준다는 거 소송에서 200만 원 받으면 변호사 비용 빼면 마이너스죠. 그래서 교통사고가 소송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기준상으로는 그렇죠. 기준상으로는 소송 기준이 더 높으니까. 그러나 입원 기간이 얼마 안 되는 사건, 장애가 없는 사건, 과실이 많은 사건, 이런 사건은 소송 못합니다. 소송할 수 있으려면 사망사고, 다친 사고 중에 입원 기간이 크고 장애가 확실하고 과실이 별로 없는 사건, 이런 사건들은 소송해야죠. 왜냐하면은 장애가 없는 사건은 보험사 준다는 거나 법원에 가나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장애가 큰 사건, 과실이 없는 사건, 그런 거는 보험사 기준하고 약관 기준하고 법원 기준하고 차이가 처음에는 이렇게 돼서 나중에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여기 차이가 얼마 안 되니까 요거 소송 비용으로 커버가 안 돼요. 이만큼 벌어지면 이건 소송 비용을 하더라도 충분히 여유가 있죠. 보험 약관하고 소송 기준하고 차이가 나는 게 몇 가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보험회사에서는 라이프니츠 계수를 쓰고요. 법원에서는 호프만 계수를 씁니다. 5분 있다 전화 다시 주세요. 라이프니츠 계수하고 호프만 계수하고 나이가 많을 때는 별 차이가 없는데요. 나이가 얼마 안 될 때 젊은 사람들은 그 차이가 크게 벌어집니다. 거진 2배 가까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특히 젊은 사람들의 경우에.
그리고 또 위자료인데요. 보험회사 위자료는 사망사고는 법원 위자료의 절반밖에 안 되고요. 부상사고는 10분의 1, 10분의 1은 더 되고요. 예, 10분의 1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위자료에서 크죠. 보험사에서 400만 원 준다 그랬는데 소송하면 4천만 원이 된다든가. 그 위자료가 아주 크게 차이 나고요. 그 다음에 보험회사에서는 월급을 다 인정하지 않고 월급의 80%만 인정합니다. 입원 기간 동안에. 그것도 월급도 세후로, 세금 뺀 나머지로. 그 나머지에 대해서 예컨대 내가 월급이 500만 원이다. 예를 들어 세금 빼니까 계산을 편하게 400만 원이다. 그럼 400만 원을 다 주는 게 아니고 400만 원에 대해서 다시 80%. 그럼 4, 8, 32, 320만 원 되는 거예요. 법원에서 세전으로 하고 100% 다 줘요. 보험회사에서는 왜 그러냐면 입원 기간 동안에 점심값 안 들고 교통비 안 들었으니까 80%만 드려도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법원은 다 줍니다. 100% 다 줍니다. 또 보험회사는 직장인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회사에서 월급을 못 받았을 때 못 받은 월급의 80%만 줘요. 근데 보험회사는 월급 받았든 안 받았든 다 주거든요. 예컨대 공무원이나 또는 회사원이 한 달에 월급 500만 원 받는다 치자고요. 500만 원 받는데 두 달 동안 입원했다. 그러면 월급이 나왔어요. 보험회사에서는 안 줘요. 근데 법원은 1,000만 원 다 줘요. 두 달 곱하기 500만 원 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차이 나는 것들이 나중에 다 모으면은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소송을 하려면은 확실한 사건, 액수가 큰 사건, 그럴 때는 소송이 필요하지만 작은 사건일 때는 소송 비용을 생각할 때 소송하기 어렵다는 거죠. 한편 나홀로 소송은 간단한 사건일 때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사건이라는 건 장애가 없는 사건. 단지 나 입원을 두 달 했으니까 두 달에 대한 입원 기간 동안에 휴업 손해 주세요. 그리고 위자료 주세요. 장애가 없고 입원 기간에 대한 휴업 손해와 위자료만 청구하는 거, 이건 나홀로 소송해도 됩니다. 그런데 장애가 문제되는 사건, 그때는 도대체 어느 과목을 신체 감정해야 되는지, 장애가 어느 정도나 나올 것인지, 나중에 장애 진단이 나왔으면 신체 감정 결과가 나왔으면 이게 제대로 나온 것인지, 그런 걸 혼자서 판단할 능력이 안 되죠. 손해배상이라는 것은, 교통사고라는 것은 고도의 전문적인 분야입니다. 가끔 가다가 변호사님들이 저한테 전화가 올 때가 있어요.
저희 비서가 메모를 전해오죠. 어느 변호사님께서 전화 주셨습니다. 전화 부탁하신답니다. 그 전화는 거의 90% 이상이 아, 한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교통사고 사건을 하나 맡았는데요. 아, 이럴 때요. 이거 신체 감정은 어떻게 해야 되죠? 위자료는 대충 얼마나 인정되나요? 아, 소득은 어떻게 주장해야 될까요? 변호사분들이 저한테 물으세요. 부장판사 출신들이 저한테 물으세요. 왜? 안 해봤기 때문에. 교통사고 손해배상 소송은 판사분들 중에서 일부만 경험이 있고 보통은 10년, 20년 동안 한 번도 안 해보고 지나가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이 교통사고 분야는 판사, 부장판사 하셨던 분들도 잘 모르시는데 아주 전문적인 분야거든요. 따라서 액수가 큰 사건, 다툼이 있는 사건, 복잡한 사건은 아무래도 경험이 많은 전문가한테 도움받는 게 더 유리하겠죠. 일단 교통사고에 있어서 보험회사 약관 기준과 소송 기준은 소송 기준이 훨씬 높습니다. 예컨대 식물인간 같은 경우 보험사에서 3억 준다 그러면 소송하면 5억 내지 6억 정도 된다든가 그렇게 차이가 커요. 사망사고도 예컨대 보험회사에서 1억 5천 준다 그러면 소송하면은 2억 내지 2억 2천 된다든가 그렇게 차이가 커집니다. 근데 무조건 다 소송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확실한 사건만 소송할 수 있는 거예요. 장애가 없거나 장애가 불확실한 사건, 입원기간도 얼마 안 되는 사건, 그런 사건은 소송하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기 때문에 소송하기 어렵습니다. 마칩니다.